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목포 시민사회단체들이 목포 시내버스 면허권 반납을 촉구했습니다. 목포 시내버스 공공성 강화 범시민 대책위는 시내버스가 장기간 운행이 중단돼 교통약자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다며 태원 유진은 조건 없이 버스 면허권을 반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버스 운행 중단에 책임을 지고 태원 유진 이한철 회장은 목포 시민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진보당 전남도당이 에너지 가격 급등에 따른 재난지원금 지급과 횡재세 도입을 전라남도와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마을 몇 군데 이사를 다니는데 저는 농촌 지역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갔더니 두 분이 사시는데 왜 이렇게 춥게 계시냐 했더니 기름값이 무서워갖고 한 드럼에 삼십오씩
진보당은 전라남도가 홀로 사는 노인 난방비 지원 등을 하고 있지만 적극적인 대책이 아니라며 모든 도민에게 에너지 재난지원금 십만 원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서민에게 닥쳐온 난방비 폭탄은 에너지 기업에게는 더 없는 횡재라며 횡재세 도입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내용인데 온갖 정치권과 나라가 난리법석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범 그 대표적인.
지난해 우리나라 농식품 수입액이 사백팔십사억 천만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양파 수입량은 국내 가격 상승에 따른 할당관세 물량 도입으로 육십육 점 삼 퍼센트 급증했고 돼지고기와 닭고기도 각각 이십오 점 칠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원은 농식품 무역 수지 적자가 이천이십일 년 삼백삼십삼억 사천만 달러에서 지난해 삼백구십육억 사천만 달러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청년층 농업 창업 촉진과 귀농어 귀, 귀촌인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다양하고 차별화된 전남형 귀농어 귀촌 유치 정책을 시행합니다. 올해 중점 추진할 귀농어 귀촌 분야 핵심 사업은 귀농 귀촌 유치 지원과 전남 농촌에서 살아보기 지원, 귀농 창업자금과 주택자금 지원, 귀어인의 집 조성 지원 등 열한 개 사업으로 칠백삼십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불갑산 명칭을 모악산으로 변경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남도의회 모정환 의원은 불갑산 명칭은 원래 모악산이라는 것이 역사적 사실인데도 국토지리정보원에 잘못 등재돼 있다며 통칭 불갑산 최고봉의 위치가 함평군 해보면 금계리에 있는 만큼 모악산으로 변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남 지역 교육 환경이 열악해지고 있는 가운데 전남교육청이 대응 방안으로 떠오른 농산어촌 학교 유학 정책을 강화해 추진합니다. 전남교육청은 농산어촌 지역학교로 전 가족이 이주해 삼 년 이상 생활하는 정주형 장기 유학일 경우 경비 지원 규모를 확대하고 지자체와 협력해 빈집 리모델링과 주택 생활 편의시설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또 농촌유학센터 지정 및 운영비 지원과 가족 체류형 주택 확보, 팜스테이 연계 체험 활동 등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완도군이 제육십이 회 전남체전 개최 준비에 본격 나섰습니다. 완도군은 체전 개막일까지 남은 기간을 알리는 전광판을 개설한 데 이어 개폐회식 행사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등 개막 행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제육십이 회 전남체전은 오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완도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피디수첩 재방송을 보내드립니다.
브랜드 가구에서 명품 가구까지 빛고을 가구 백화점 할인 대잔치. 이월 삼일부터 십구일까지 빛고을 가구 백화점 새해 첫 정기 세일. 신가지구 사거리 빛고을 가구 백화점 주차장 <laughs> 탱크를 몰고 오셔도 좋습니다.
사람에 대한 예와 정성이 가득한 곳, 천지 장례식장. 하늘로 돌아가시는.